오늘은 창세기 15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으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바벨탑 사건이 생기고 지구라트라는 거대한 우상 신전탑이 생기고 아버지 데라마저 우상을 섬기고 있는 아브라함의 고향 갈대아 우르와 친척과 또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갈대아 우르를 떠납니다. 그리고 창세기 12장 5절에 보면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함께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이 가나안 땅에 장막을 치고 하나님께 제사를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런 후에 아브라함은 점점 남쪽으로 옮겨갑니다. 그러다가 거주하는 땅에 기근이 들자 더 남쪽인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애굽에 있다가 다시 네게브라는 곳으로 올라갑니다. 네게브는 애굽과 가나안 지역 사이에 있는 곳이어서 애굽의 약간 북쪽에 있는 곳입니다. 아브라함은 네게브에서 다시 북쪽을 향해 베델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창세기 13장 4절에 베델과 아이 사이에서 장막을 치고 거기에서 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셔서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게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베풀어 주신 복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어서 함께 동거하기가 좁아질 정도로 풍성한 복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과 롯이 땅을 나누며 헤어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롯은 물이 넉넉하여 눈에 보기에 좋은 땅인 소돔과 고모라로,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으로 갑니다. 그런 후에 아브라함은 다시 헤브론으로 올라갑니다. 아브라함은 헤브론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서 거기 거주하며 또 다시 하나님을 위하여 제단을 쌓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은 장막을 치고 거주하는 곳마다 거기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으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할 때도 순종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아브라함의 순종은 계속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철저하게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제단을 쌓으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드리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쌓은 바벨탑 사건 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족보를 보여주시면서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을 통해 믿음의 새로운 역사를 펼쳐 나가시려고 한 이유를 아브라함은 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우리 인생에 가는 길이 어디이든 간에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내 인생이 가고 있는 방향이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닐지라도, 내가 생각한 대로 그곳이 아닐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이게 믿음 있는 사람의 행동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인생 가운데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조카 롯이 아브라함과 헤어져서 소돔과 고모라에 있을 때에 전쟁이 일어납니다. 창세기 14장에 보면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전쟁을 치릅니다. 그런데 이 전쟁에서 소돔과 고모라가 패하면서 조카 롯이 포로로 잡혀갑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조카 롯이 사로잡혀 갔다는 소식을 듣고 훈련된 사람 318명을 데리고 가서 조카 롯을 구해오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런 후에 오늘 본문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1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오늘 본문 말씀은 이후에 라고 시작을 합니다.
앞에 나왔던 아브라함이 겪은 일들 이후에 있었던 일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지만 믿음과 관련하여 생각해 본다면 아브라함이 장막을 치고 거주하는 곳마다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그 일이 있은 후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믿음의 일이 있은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환상 중에 나타나셔서 하신 첫 말씀이 뭐냐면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입니다. 아브라함이 무엇을 두려워했을까요? 계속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제단을 쌓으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던 아브라함이 무엇이 그렇게 두려웠을까요? 사람이 두려웠을까요? 아니면 계속 돌아다녀야 하는 방랑자의 삶이 두려웠을까요? 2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상속자에 대한 내용이 계속 나오는 것을 보면 아브라함의 두려움은 자녀가 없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갔을 때에 창세기 12장 7절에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후에 창세기 15장 오늘 본문 말씀이 나올 때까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수년에서 수십 년이 걸렸을 것입니다. 그런데 자녀가 없었습니다. 당시의 자녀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상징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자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기는 하셨지만 자녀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지 않는 것인가? 그렇다면 혹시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건가? 나는 가문의 은총을 받지 못하고 내 인생은 그냥 이렇게 끝나는 것인가? 하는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을 잘 지켜나가고 있을 때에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고 생각되면 아마도 두렵고 걱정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나는 네 방패요 라는 말을 원어로 보면 나는 너를 위한 방패다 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위한 방패이십니다. 하나님은 믿음 있는 사람을 위한 방패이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한 방패이십니다. 방패는 악한 영의 공격을 막습니다. 방패는 어려움을 막습니다. 방패는 환난을 막습니다. 더 이상 힘들지 않도록, 더 이상 어렵지 않도록, 더 이상 두렵지 않도록 막아냅니다. 또한 하나님은 큰 상급이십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냥 큰 상급이 아니라 지극히 큰 상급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상급은 상으로 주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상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 상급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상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신데 그 위대하고 크고 크신 지극히 크신 창조주 하나님이 상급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보다 더 큰 복은 없습니다. 이보다 더 큰 은혜는 없습니다. 이보다 더 큰 선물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의 지극히 큰 상급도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2절에서 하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자기에게 무엇을 주시렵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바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본토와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거주하는 곳마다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의 풍성함으로 복을 주셨습니다. 그 풍성함이 얼마나 큰지 조카 롯과 서로 분리할 수밖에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자녀는 없었습니다. 상속자가 없었습니다. 상속자는 자신의 재산이나 신분을 이어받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상속자는 재산과 신분을 이어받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신앙을 이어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말씀을 이어받아야 합니다. 믿음을 이어받고 순종을 이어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이라는 큰 상급을 이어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라는 지극히 큰 상급을 받아야 할 상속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자기가 데리고 있던 다메섹에 살고 있는 충성스럽고 신실한 종인 엘리에셀이 자기의 상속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녀의 씨를 주시지 않았기에 내 집에서 나의 종으로 길러진 엘리에셀이 나의 상속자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에게 제일 중요한 복인 믿음을 물려줄 수 있는 상속자의 복, 자녀의 복을 주시지 않았을까? 하나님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믿음으로 사는 아브라함에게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12장 3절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고 하셨기에 아브라함 때문에 조카 롯까지 복을 받았습니다. 가축과 은금이 풍성하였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에게 왜 상속자는 주시지 않았을까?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왜 계속 기다리게 하셨을까? 하나님이 제일 먼저 원하시는 것은 믿음인데, 그래서 바벨탑 사건 이후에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의 새 역사를 이루시기를 원하셨는데, 그렇다면 아브라함에게 제일 먼저 주셔야 하는 복은 가축과 은금이 아니라 믿음을 물려받을 수 있는 상속자의 복이 아니었을까요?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가장 큰 복은 상속자의 복이 아니었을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상속자의 복을 미루셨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제일 바라는 것을 미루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에게 슬픈 소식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절대 완벽하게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온전하신 분이시고 완벽한 분이시지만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은혜와 복은 완벽하게 주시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완벽하게 주셨다면, 완벽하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셨다면 사람은 아무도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언제 하나님을 버렸는지 아십니까? 사울이 언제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는지 아십니까? 다윗이 언제 범죄하였는지 아십니까? 솔로몬이 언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되고 강대해지고 잘되고 부유해질 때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가지려고 할 때는 간절해지지만 갖고 나면 변합니다. 나에게 생긴 문제를 가지고 있을 때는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지만 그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았던 그 시간에 자기 유익과 정욕을 찾습니다. 배고플 때와 배부를 때가 다르고 화장실 가기 전과 간 후가 다른 것처럼 사람은 달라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의 장점과 단점을 함께 놔두시는 것입니다. 선함과 악함을 함께 놔두시는 것입니다. 사람을 부족하게 하십니다. 모자라게 하십니다. 갈급하게 하십니다. 간절하게 만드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아, 나는 이것만 있었으면 참 좋겠다. 우리 집은 이것만 있었으면 좋겠다. 내 인생은 이렇게만 되었으면 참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을 겁니다. 거의 모든 사람이 이 마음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것만 고쳤으면 좋겠다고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육체의 가시, 질병이 있었습니다. 세 번 주께 간구하였는데, 간절하게 부르짖었는데 하나님이 고쳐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왜 이렇게 하시는지를 알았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에게 완벽하게 주시지 않습니다. 특히 믿음 있는 사람은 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믿음 있는 사람은 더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충만하게 받게 하시려고 더 간절하게 만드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간절하게 만드시는 것으로 끝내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무턱대고 기다리게 하시지는 않습니다. 약속을 하십니다. 왜 약속하시냐면 소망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무한정은 사람을 포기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약속은 기대하게 만듭니다. 약속은 결과가 있습니다. 약속은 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십니다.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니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네 몸에서 상속자가 나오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자녀를 약속하셨습니다. 뭇별을 셀 수 없는 것처럼 자녀를 허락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한 명도 없는 자녀가 뭇별처럼 되는 은혜를 주시겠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지극히 큰 상급이라는 것을 다시 확인시켜 주고 있습니다. 자녀가 한 명도 없는 상황에서 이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아브라함은 믿습니다. 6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여러분, 성경 전체에서 믿음이라는 단어가 여기에서 처음 등장합니다. 아브라함에게서 믿음이라는 단어가 처음 등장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믿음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가 아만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아만이라는 단어의 뜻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탱하다, 지속하다, 견고하다, 굳게 하다, 확실하다.
그러므로 믿음은 무엇이냐? 도중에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속적인 것입니다. 꺾이거나 무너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탱하는 것입니다. 흔들리는 것이 아닙니다. 견고하고 굳게 하는 것입니다. 의심하는 것이 아닙니다. 확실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지극히 큰 상급이신 하나님이 하신 약속이기에 지속적으로 무너지지 않게 견고하게 확실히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을 보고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습니다. 히브리어 단어를 하나 더 살펴보자면 의로 번역된 히브리어입니다. 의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체다카라는 단어입니다. 체다카라는 단어는 올바름, 곧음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올바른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곧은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사람이 되려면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담의 범죄 이후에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사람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교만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올바른 존재로 여겨주십니다. 인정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할 수 있는 것은, 올바르다고 할 수 있는 것은 믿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죄사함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구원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영생이 주어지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모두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진 자가 되어 하나님께 올바른 사람이라고, 의로운 사람이라고 인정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의로 여기신 후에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나오게 하신 이유를 설명하십니다. 그 말씀이 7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의 새로운 역사를 이루시기 위하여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의 고향, 우상의 땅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견고하게 믿자 아브라함에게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라고 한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상의 땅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라고 하신 이유는 이 땅을 너에게 주어서 소유를 삼게 하려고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은 가나안 땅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은 전에도 한번 언급을 드렸지만 아주 열악한 환경을 지닌 곳입니다. 가나안 땅에는 메소포타미아의 티그리스 강, 유프라테스 강처럼 큰 강이 없습니다. 몇 개의 작은 시내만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당시에 도시 발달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인은 무엇이었냐면 물이 있는 샘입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은 샘이 별로 없었습니다. 가나안 땅은 비가 막 내리면 이 비를 그대로 흘려보내는 단단한 석회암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그나마 몇 개 있었던 샘도 가뭄때가 되면 완전히 말라버립니다. 국토의 대부분이 황량한 사막과 광야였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왜 가나안 땅으로 보내셔서 아브라함에게 주시려고 했을까요? 가나안 땅은 사람이 보기에 지리적으로도 환경적으로도 열악한 곳인데 왜 하나님이 그곳을 아브라함에게 주시려고 했을까요? 그곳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땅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신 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땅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비를 내리셔서 가나안 땅에 비를 내리셔서 물을 풍부하게 하시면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내리시면 풍성한 열매를 맺는 땅이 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가나안 땅은 어디입니까? 여러분에게 가나안 땅은 어디입니까? 강남 최고층 아파트입니까? 땅값이 엄청나게 오르는 부동산입니까? 대박나는 사업장입니까? 매일 관광지처럼 누리면서 살 수 있는 곳입니까? 우리에게 가나안 땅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그곳이 가나안 땅인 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하여 고군분투하고 있으면 그것이 가나안 땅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그곳이 가나안 땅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이 계신 그곳을 가나안 땅으로 만드십시오. 하나님이 함께하는 땅으로 만드십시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만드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세상에 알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